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골드만삭스 CEO 비트코인 소량 보유, 이 미래 금융 핵심은 토큰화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이 에릭 트럼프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장기 목표가를 백만 달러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그 내용도 잠시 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투자은행의 이 골드만삭스의 데이비드 솔로몬 최고 경영자는 비트코인을 소량 보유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 그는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나는 비트코인의 관찰자이며 그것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전히 이해하려고 노력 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해하려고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아, 비트코인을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죠. 그래서 골드만삭스 씨이오조차도 비트코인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 노력하는 와중에 이 비트코인을 소량 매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골드만삭스에서는 이미 삼조 원 이상의 비트코인 암호화폐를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고객 자금으로 하는 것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에 이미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고, 그리고 이제 골드만삭스 씨이오조차도 이제 비트코인을 소량으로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도 의미가 있습니다. 결국에 마음이 열렸다는 거죠. 비트코인이 이제 관심이 없으면 아예 이제 보유조차 하지 않죠. 그런데 이제 관심이 생겼다라는 거고, 이제 관찰자로서 어, 들어와 있는데 앞으로는 이제 직접적인 투자자가 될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서 갈수록 이제 공부를 해보고 이 비트코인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투자 금액이 이제 늘어나게 되겠죠. 이것은 하나의 시스템, 즉 우리의 시스템이다 라고 하면서 올바른 방식으로 발전시켜야 하며 그 과정에서는 이견이 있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자산으로 변환하는 이 토큰화가 미래 금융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규제 당국이 이 기업들에 더 많은 재량을 부여하기 시작함에 따라 골드만삭스 역시 시장 참여 확대를 재검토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에 과도한 규제 부담을 지우면 이 자본이 빠져나가기 시작하며 이는 오 년간 실제 일어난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규제를 완화시키고 이 명확한 규제가 이제 필요하다라고 이 솔로몬 씨이오도 똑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 규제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클래리티법을 어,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게 이제 올해 안에, 올해 안에는 아마 이제 통과되지 않겠느냐라는 뭐 기대감들이 있는데 그 내용도 잠시 후에 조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릭 트럼프, 비트코인 장기 목표가 백만 달러 강세 전망 거듭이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에릭 트럼프는 이 마라라고 포럼에 참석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장기적으로 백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라는 기존 전망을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이 디지털 자산이 결국엔 전통 금융 시스템의 대안으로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미국 대통령 이 도널드 트럼프의 이 아들이잖아요. 에릭 트럼프가 결국에는 이 트럼프 행정부의 이 가상자산 우호 정책과 맞물려서 이번 발언은 큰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암호화폐 시장 구조법안, 이 클래리티법의 통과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상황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제 통과가 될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언제냐의 문제일 뿐이고, 이 대통령 가족의 이러한 발언은 규제 명확성 확보와 기관 자금 유입을 더욱 가속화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죠. 네, 규제가 명확해지면 골드만삭스도 적극적으로 이제 진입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아까 말한 것처럼. 그리고 이제 스트래티지와 같은 대형 보유 주체들이 비트코인 매집을 이어가는 흐름 역시 트럼프의 전망을 뒷받침하는 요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 분석가들, 전문가들은 에릭 트럼프의 발언이 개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 모두에게 강력한 심리적 저, 지지선을 제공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대통령 아들이 이렇게 발언을 하는데 어, 앞으로 좋아지지 않겠어? 라는 뭐 기대감 뭐 이런 것들이겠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비트코인이 지금 당장 반등을 하는 건 아닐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 계속해서 나왔던 이야기고, 그래서 어, 여러 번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죠. 이 추세가 이어지는 한은 조금 더 기다리셔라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면된 자오 트럼프 일가 행사 참가라는 기사인데요. 이 창펑자오, 이 바이낸스 창립자가 이 트럼프 일가 행사에 참가를 했습니다. 이 트럼프 일가의 행사라고 해서 트럼프 일가만 <laughs> 있는 건 아니고 이거 상당히 큰 행사였어요. 어, 지금 이 행사 같은 경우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후원하는 이 디지털 자산 기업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주최한 거고요. 약 오백 명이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골드만삭스 최고경영자 데이비드 솔로몬 여기에 참석을 해서 한 이야기고, 뉴욕 증권거래소 사장 린 마틴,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씨이오, 버니 모네로 상원의원까지 이렇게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뭐 상당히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많이 참석을 했어요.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국무부 경제차관, 뭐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정재계에서 뭐 다 온 거죠. 실제적으로 암호화폐 관련된.
그리고 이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 원 활용 확대와 이 부동산 탈중앙화 금융 연계 사업 구상을 제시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제 어떤 사업을 할지 좀 구상들이 좀 보여지는 거고요. 아까 이제 그 기사로 돌아와서 이 창펑자오가 지금 이 행사에 이제 참가를 했다라는 부분을 의미 있게 지금 기사에서 다루고 있어요. 원래 이제 창펑자오는 이천이십삼 년 자금 세탁 방지 규정 위반과 관련해 유죄를 인정받았고, 그리고 이제 바이낸스는 이천이십삼 년 사십삼억 달러의 벌금을 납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미국 내 영업조차 이제 금지가 됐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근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으로부터 사면을 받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이제 밑에 거래가 있었다라고 추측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지금 바이낸스에서 유에스디원을 가장 많이 거래소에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어, 실제적으로 이제 트럼프의 뭐 가상자산들을 적극적으로 이제 상장을 시켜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보고 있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 미국 내 이제 진출을 노리고 있는 바이낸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내 영업 자체가 지금 금지되어 있는데 요걸 이제 풀려고 하는 의도로 지금 보여집니다. 바이낸스 이 창펑자오의 이런 행사 참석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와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려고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보면 실제적으로 앞으로 해나갈 이 부동산, 탈중앙 금융, 연계 사업 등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몰디브에서 개발 중인 트럼프 리조트 대출 수익을 이 토큰화해서 판매하겠다라는 계획도 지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암호화폐 사업, 산업을 키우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산업은 결국에는 규제는 명확하게 해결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자신의 사업을 위해서라도 규제는 명확하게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비트코인 단기 투자자 활동, 활동 위축, 고래들은 폭풍 매수 중이라는 기사입니다. 지금 단기 투자자 같은 경우는 매수세가 눈에 띄게 위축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장의 신중론이 확산이 되고 있는 거죠. 반면 이제 거대 자본을 움직이는 고래들은 하락장을 틈타서 오히려 보유량을 늘리면서 일반 투자자들과는 상반된 행보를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뭐 거물급 투자자들, 이제 스트래티지나 비트마인 같은 이런 기업 투자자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매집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래들 같은 경우는 크립토퀀트 데이터에 따르면 이 비트코인 축적량이 이십만 비티씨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래소로 유입되는 고래들의 물량이 늘어나면서 이 단기 매도 압력이 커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들의 전체 보유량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난 한 달 사이에 삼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해요. 고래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이백구십만 비티씨에서 삼백십만 비티씨로 이십만 비티씨가 이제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고래들의 움직임들은 단기적인 움직임에 출렁이는 게 아니고 이제 중장기적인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하락하더라도 계속해서 매집해 나가는 양상을 가져가기 때문에 여기서도 적극적으로 지금 매집이 가능한 거죠. 하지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자금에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힘들 수 있어요. 아니면은 정말 이제 소량으로 분할 매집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팀 드레이퍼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이천이십팔 년에는 이십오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다 라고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 부분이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더 남았는데 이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 팀 드레이퍼 같은 경우는 이미 뭐 테슬라와 스페이스X 등의 초기 투자, 어, 유명한 벤처 투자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십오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폴리마켓에서 이제 공개적인 내기를 또 제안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뭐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뭐 장기적인 가치, 예, 좋은 가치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어, 좋은 흐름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탈중화, 보안성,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가치 하락, 뭐 이런 전통적인 화폐보다 안전한 가치 저장 수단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밤 바뀐다. 암스트롱 씨이오 미 시장 구조 합의 자신이라는 기사입니다. 아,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최고경영자 같은 경우는 미국 시장 구조 논의와 관련해서 산업과 은행 그리고 소비자 모두가 이익을 얻는 결과가 곧 나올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클래리티법 안이 지금 아직 통과가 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잖아요. 하지만 시장구조 논의가 큰 진전을 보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 업계와 은행권 그리고 미국 소비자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윈윈윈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시장구조 개편 이 법안, 이 Clarity 법안이 아직 통과가 되지 않는 이유는 이 스테이블 코인 보상 제한 조항 때문입니다. 어, 이자를 지급하는 부분에 대한 어, 부분이 가장 지금 핵심 쟁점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사항 때문에 은행과 지금 암호화폐 업계 간에 굉장히 디지털 자산 업계 간의 대치가 아주 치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통과가 지연되고 있는 건데 이 법안에서 이제 적절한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통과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는데 지금 이자 지급 문제 때문에 가장 큰 거예요. 예, 그것들만 해결되면 Clarity 법안도 통과가 되고 그걸로 인해서 기관 자금들의 유입들이 훨씬 더 수월해지는 거죠. 예, 그걸 기대하고 있는 거고요. 어, 비트마인 이더리움 삼 점 오만 개 추가 매수했다라는 소식입니다. 비트마인 여전히 계속해서 이더리움을 매집해 나가는 흐름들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매집을 할 것으로 보여져요. 이런 부분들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바이낸스 임원 출신 분석가 비트코인 올해 역대 최고가 도달할 것이라고 하는데, 어, 이건 뭐 지나가도록 할게요. 워낙 이런 것들이 많아서. 비트코인 횡보 지금 지나가고 있고, 메타플래닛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절대 안 팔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비티씨가 계속 최근 폭락했지만 기존 전략을 유지할 것이다 라고 주주 대상 서한을 보내고 있습니다. 비티씨는 변동성이 크고 보유자라면 누구나 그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한정된 공급량과 채택 증가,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특성이 메티플, 메타플래닛이 비티씨에 투자하는 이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산 가치 하락의 고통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개인적으로 비티씨가 육만 달러 근처에서 바닥을 형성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믿고 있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가격이 어떻게 변하든 메타플래닛의 전략이 바뀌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믿음 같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이제 하락장에서는 누구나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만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관 투자자들도 누구나 고통을 받고 있고, 이거는 인간으로서 누구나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이것들을 견뎌내고 이겨내서 결국에는 수익을 창출하는 건 이걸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있느냐라는 거고요. 이 힘은 이제 개인적인 마인드일 수 있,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플러스 현금이 항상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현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메타플래닛도 당연히 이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해 놨기 때문에 이런 전략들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현금을 확보해 놓으신 상태에서 이걸 견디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항상 여러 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엔에이치엔케이씨피 스테이블코인 기대 반영 구간이라는 기사입니다. 자, 엔에이치엔케이씨피가 이제 실적이 어느 정도 이제 발표가 되고 있는데 일 분기 지금 실적도 계속 이제 좋아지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실적이 계속 우상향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요. 엔에이치엔케이씨피 같은 경우는 이제 스테이블코인, 지갑, 결제, 정산 등 관련 사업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 카드 결제 시장 점유율 일 위 피지사이고요. 충성 고객 기반을 바탕으로 코인 결제 시장에서도 빠른 침투가 가능할 것으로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룹사의 페이코 플랫폼 역시 디지털 자산 결제 인프라 확장에 활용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엔에이치엔케이씨피 같은 경우는 네이버 쇼핑의 결제 인프라를 담당하고 있어서 장기적으로 암호화폐 비즈니스 참여 가능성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파이낸셜과 이제 두나무의 합병 이슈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적극적으로 이 부분이 반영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들도 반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해 사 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육 점 이 퍼센트 늘어난 삼천삼백오십육억 원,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한 백오십육억 원으로 사상 시장 기대치에 이제 부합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구 점 팔 퍼센트 늘어난 십삼조 칠천억 원으로 증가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 효과와 이 쿠팡, 마켓컬리 등 이커머스와 무신사 중심 이 패션 부분 거래가 확대된 영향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이런 거래들이 앞으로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어, 온라인 거래들, 인터넷 거래들은 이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지금 진행 중이고, 이 스테이블 코인 사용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아마 이 법안이 통과되고 난 다음부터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아마 이제 내년쯤에는 본격적으로 그게 활성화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엔에이치엔케이씨피 뭐 주가 흐름들 나쁘지 않아요. 바닥에서 계속 지켜주는 흐름들 이어가고 있고, 어, 지금 코스닥 흐름들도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장 상황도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에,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이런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 주식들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 고래들의 흐름, 흐름들 같이 한번 살펴보는데, 뭐 갈색 고래나 보라색 고래 전반적으로 그냥 움직임이 별로 없습니다. 아, 지금 이제 춘절, 중국의 이제 춘절 연휴, 연휴랑 이제 끼어 있거든요. 그래서 춘절 연휴는 이제 설 연휴보다 조금 더 깁니다. 그래서 지금도 연휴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중국 자본이나 이런 자본들이 지금 들어오지는 못하는 양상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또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